청도군은 지난 이십팔 일 케이티와 경로당 인터넷 및 공공와이파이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군은 관내 등록 경로당 삼백십팔 개소에 인터넷 및 공공와이파이를 설치해 어르신들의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이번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.
인터넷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한 통신수단의 경로를 만들어주기도 하고, 이를 통해서 정보 격차 해소뿐만 아니라 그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의 여가 선용에도 많은 역할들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런 걸 우리 동대구 법인과 함께 하게 돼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 어쨌든 이 서비스 사업들이라 하여튼 지역 주민들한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즉시 즉시 좀 해결을 해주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.
어, 이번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어, 청도군하고 뭐 스마트 시티도 그렇고 스마트 경로당 다양한 사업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이 아마 좋은 계기가 돼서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기반 사업 쪽으로도 더 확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저희가 더 노력하고 또 그렇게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경로당 인터넷 구축 사업을 통해 취약했던 어르신들의 정보 접근성 향상과 스마트폰을 이용해 인터넷, 유튜브 등 다양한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정보화 교육을 병행해 어르신들의 알 권리 보장과 디지털 역량 강화에도 힘쓸 예정입니다. 김하수 청도군수는 협약식에서 어르신들의 디지털 교육을 통해 군민들이 여가생활 만족도 향상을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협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